지난 시간까지 이렇게 실시간 회원제 채팅 서비스의 메인 화면에 메뉴까지 한번 구현을 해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자, 이제 이번 시간에는 실제로 사용자가 회원가입할 수 있도록 데이터베이스와 관련한 처리를 해주는 자바 프로그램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먼저 회원과 관련한 데이터베이스 접근 및 처리를 담당해주는 user DAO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DAO 같은 경우는 Data Access Object라고 데이터 접근 객체란 뜻을 가지고 있어요. 실질적으로 데이터베이스에 접근을 해서 어떠한 데이터를 가져오거나 데이터를 쓰거나 하는 그런 역할을 수행한다고 할 수 있죠. 먼저 바로 이렇게 connection pool을 이용하기 위해서 data source라는 걸 만들어서 정의를 해줄게요. 그 다음 이제 이렇게 생성자를 만들어 주시는데요. 생성자에선 이제 바로 해당 객체가 만들어지자마자 데이터베이스에 접속할 수 있도록 만들어 줄게요. 이렇게 오류 처리 또한 해주시고요. 이제 이 안에는 initial context, init context를 만들어 줄게요. 이렇게 만든 다음에 context를 또 만들어서 실질적으로 소스에 접근할 수 있도록 만들어 줄게요. lookup이라고 한 다음에 java conf라고 이런 식으로 넣어 줄게요. 그 다음에 data source는 이런 식으로 마찬가지로 초기화해 줄 수 있도록 합니다. lookup을 해주셔가지고 JDBC에 우리 프로젝트 이름인 user chat에 접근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면 돼요. 이제 이 상태에서 Ctrl Shift O를 눌러서 javax.sql.data source를 이렇게 추가해 줄 수 있도록 합니다. 이렇게 해주게 되면은 아마 성공적으로 데이터베이스에 접근할 수 있을 거예요. 이제 바로 회원과 관련한 데이터베이스 처리용 함수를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먼저 이렇게 로그인이라는 함수를 만들어 줍니다. user ID와 user password를 입력을 받아가지고 connection을 하나 만들어 주는데요. 이 prepared statement 같은 경우는 SQL injection 같은 해킹 공격을 방어해주고 안정적으로 SQL문을 실행할 수 있도록 해주는 거라서 이렇게 또 사용해 주도록 합니다. 또한 이렇게 result set 또한 만들어 줄게요. 그 다음 이제 string SQL 한 다음에 select from user where user id가 입력받은 그 값인 경우로 넣어 줄 겁니다. 이제 try catch문을 사용해 줄게요. 만약에 오류가 발생한 경우는 이런 식으로 오류를 출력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고요. 다음 마지막으로는 이렇게 finally를 넣어가지고 SQL 문장의 실행이 끝난 뒤에는 모든 리소스들을 종료해 줄 수 있도록 하면 되는 거죠. 이 위쪽엔 이렇게 만약에 이 rs가 null 값이 아니라면, 즉 아직 열려 있다면 이렇게 닫아 주시고요.
이것 또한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다 닫아줄 수 있도록 합니다. 이 connection 객체 또한 마찬가지로 닫아줌으로써 실질적으로 데이터베이스 연결을 종료해줄 수 있도록 하는 거고요. 이제 이쪽은 이렇게 return -1을 해줌으로써 데이터베이스 오류가 발생한 경우를 알려줍니다. 이제 실질적으로 이 안에 들어가는 내용이 진짜로 우리가 작업할 내용인 거죠. 또한 이제 Eclipse에서 이런 식으로 import를 해주는 거는 만약에 이제 이런 게 없다면은 이런 식으로 빨간색 줄을 띄우는데요. 알아서 import 해주는 기능은 control shift 영문자 O입니다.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Eclipse 안에서 외부 라이브러리를 import 해줄 수 있는 거고요. 아무튼 그렇게 import를 시켜주시면은 코드 내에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제 바로 이런 식으로 connection을 얻어볼게요. 이 get connection 자체가 이제 실질적으로 데이터베이스 connection pool에 접근을 하도록 만들어 주는 거고요. 이제 prepare statement에 SQL을 넣어서 SQL 문장을 준비해 주시고요. 이제 이 물음표 안에 뭐가 들어갈지 넣어주면 되겠죠. 이렇게 set string 한 다음에 user id를 넣어줄 수 있도록 합니다. 그 다음 이제 이 결과에다가 실제로 SQL 문장을 실행한 그 결과를 담아줄 수 있도록 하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만약에 결과가 존재한다면 그 결과를 가져오는데 user password를 가져오는 거죠. 가져온 다음에 equals user password, 즉 사용자가 입력한 그 user password와 실제로 데이터베이스 안에 등록되어 있는 user password가 동일하다면 로그인에 성공한 거죠. 왜냐면 실제로 비밀번호가 똑같으니까요. 하지만 그렇지 않다면 return true를 해줍니다. 이제 이거는 비밀번호가 틀리다는 뜻이고요. 어떠한 결과로 존재하지 않는다면, 즉 해당 사용자가 존재하지 않는다면 return 0을 해줌으로써 해당 사용자가 존재하지 않음이라고 알려줄 수 있도록 하면 되겠죠. 이제 이렇게 해줌으로써 간단하게 한 개의 로그인이라는 함수가 만들어진 거고요. 이제 추가적으로 한 개 함수를 더 만들 건데요. 이걸 그대로 복사한 다음에 붙여넣기 해줄게요. 이번에 만들 거는 이제 register check라는 거예요. 즉 이제 중복 체크예요. 특정한 아이디가 존재하는지 아닌지만 확인하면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넣어줄게요. 만약에 이렇게 이미 그 아이디가 존재를 하거나 user ID가 빈 공백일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return 0을 해줌으로써 이미 존재하는 회원이라고 알려주면 되고요. 이제 그렇지 않은 경우는 해당 아이디를 가진 사용자가 존재하지 않는 거기 때문에 회원가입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return 1을 해줌으로써 가입 가능한 회원 아이디라고 넣어줄 수 있는 겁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한 개를 더 만들어 줄 건데요. 이제 회원가입을 시도하는 한 개의 함수라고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register라고 만들어주면 되겠죠. 실제로 회원가입을 수행하는 거니까요. 회원가입할 때는 이제 이런 식으로 ID, 패스워드, username, user age, user gender, user email, user profile까지 이렇게 받아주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SQL 문장을 바꿔줘야겠죠. Insert into user values 한 다음에 총 7개의 데이터가 들어갈 수 있도록 만들어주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이렇게 하나씩 채워 넣으면 돼요. 2는 user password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붙여넣기를 해서 3부터 7까지 다 만들어주면 되겠죠. user name이고 네 번째 같은 경우는 이제 user age인데요. age 같은 경우는 숫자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parse int 한 다음에 user age로 넣어줄 수 있도록 합니다. set int로 바꿔줘야겠죠. 만약에 여기에서 user age 값이 만약에 이런 숫자 형태가 아니라 어떤 문자열이라면 여기서 오류를 발생시키겠죠. 따라서 이제 이쪽으로 갈 거기 때문에 아마 return -1을 반환해서 데이터베이스 오류를 발생시킬 거예요. 즉 한마디로 사용자가 어떤 값을 입력하든 간에 상관이 없다는 소리죠. 이 함수는 그런 경우까지 다 고려해서 처리를 하는 거니까요. 이제 다섯 번째 같은 경우는 user gender가 되겠고요. 여섯 번째는 user email, 일곱 번째는 user profile이 됩니다. 이제 이렇게 간단하게 총 3개의 함수를 만들어 주었고요. 아마 성공적으로 잘 작동을 할 것 같아요. 이제 바로 servlet을 만들어 볼 건데요. 이 user라는 패키지 안에 한 개의 servlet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바로 이렇게 우클릭을 한 다음에 other에 들어가서 servlet을 검색해 줍니다. 추가를 해주고요. 이름은 user register check servlet이라고 만들어 줄게요. Finish를 누르면 바로 만들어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이 부분 지워주시고요. 이 부분 지워주시고 바로 이 post만 남길 수 있도록 하고 다 지워줍니다. 이 doPost 같은 경우는 post 방식으로 클라이언트한테 어떠한 매개 변수를 받았을 때 처리를 하겠다는 뜻이에요. 이런 식으로 해볼게요. request.set character encoding 한 다음에 utf-8으로 처리해 줄 수 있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response 한 다음에 set content type, 여기서 이제 이렇게 text html, 그 다음에 character set은 이렇게 utf-8으로 넣어줄 수 있도록 합니다. 그 다음에 user id는 request.get parameter라고 해서 이렇게 사용자로부터 입력을 받은 user id를 받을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 이제 response get writer를 해서 어떤 걸 사용자한테 반환해주면 되겠죠. 이제 new user DAO에서 register check를 사용할 수 있도록 합니다. 이렇게 user id를 받아서 그 결과를 실행한 결과를 써주는데 문자열 형태로 출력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이렇게 공백 문자열을 추가해 줄 수 있도록 합니다. 이렇게 해줌으로써 간단하게 사용자한테 그 중복 체크한 결과를 반환해주는 user register check servlet이 이렇게 만들어진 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다음으로는 한 개의 servlet 더 만들어줘야 되는데요. 이번에 만들 servlet은 user register servlet이에요. 실제로 회원가입을 수행하는 하나의 servlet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이것 또한 마찬가지로 doPost 빼곤 다 지워줄게요. 얍, 지워주고 이제 한번 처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까랑 비슷하게 이렇게 request 한 다음에 set character encoding을 이렇게 UTF-8으로 한글이 처리 가능한 형태로 만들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response 한 다음에 set content type으로 이렇게 text HTML character set은 UTF-8으로 만들어 줍니다. 자, 그 다음에 하나씩 이제 사용자로부터 입력을 받은 값들을 변수로서 저장을 해주는 건데요. 이제 이런 식으로 먼저 user id를 입력받아서 그걸 이렇게 user id란 변수 안에 넣어줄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고 이제 이걸 그대로 복사하셔가지고 총 8개를 만들어주면 되겠죠. 이제 실제로 어떤 회원 정보를 구성하는 데이터는 7개지만 이렇게 8개가 필요하냐면은 user password 1과 2가 나눠지기 때문이에요. 이제 비밀번호 체크와 비밀번호가 이렇게 두 가지 존재하기 때문이죠. 사용자가 제대로 비밀번호를 입력했는지 확인해주기 위해서 이렇게 두 개의 변수를 만들어 주는 거고 나머지는 이제 그대로 user name부터 하나씩 넣어주면 되겠죠. 네, 이렇게 user age도 넣어주시고요. 이제 기본적으로 아무리 숫자라고 하더라도 사용자로부터 입력을 받는 건 기본적으로는 이 문자열 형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문자열로 선언해줘야 됩니다. 그 다음에 user gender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user email 그리고 user profile이 됩니다. 이렇게 다 입력을 받은 다음에 체크를 해줘야겠죠. user id가 만약에 비어 있거나 user id로 받은 값이 공백 문자열이거나 이런 식으로 다 하나씩 예외 처리를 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해주시고요. 한 칸 띄워주고 총 8개니까 8개를 다 만들어주면 되겠죠. 이거를 그대로 복사한 다음에 붙여넣기 해주시고 이제 user password 2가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긴 user name이 되겠고요. 이제 이것 또한 이런 식으로 다 복붙을 하셔가지고 이제 여긴 user age가 되겠고요. 여기는 user gender가 되겠죠. 한 번만 더 복사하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여기는 user email이 되고 여기는 user profile이 되겠죠. 이렇게 다 넣어주면 잘 작동을 할 겁니다. 이제 이렇게 만약에 하나라도 비어있는 공간이 있다면 request 한 다음에 get session이라고 해서 set attribute로 이렇게 메시지 타입을 넣어주시고요. 이제 이렇게 오류 메시지라고 메시지 타입을 세션으로서 정해줄 수 있도록 합니다. 이걸 그대로 복사하셔갖고 또 추가한 다음에 message content라고 해서 실제로 어떤 오류 메시지인지 이렇게 보여줄 수 있도록 하는 거죠. 모든 내용을 입력하세요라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오류 메시지를 띄워줄 수 있도록 합니다. 그 다음 이제 아래쪽엔 이렇게 response 한 다음에 send redirect라고 해서 join.jsp로 보내줄 수 있도록 하는 거죠. 그 다음 이제 이렇게 return을 함으로써 이 doPost라는 함수 자체를 종료시킬 수 있는 거예요. 그 다음 이제 값들이 비어있지 않지만 user password 1과 user password 2가 만약에 같지 않다면 이 경우 또한 마찬가지로 오류를 발생시켜야 될 거예요. 즉 여기다가 이렇게 비밀번호가 서로 다릅니다라고 출력해주면 되겠죠. 그대로 또 복사를 해서 여기까지 왔다면 오류가 없는 거기 때문에 실제로 회원가입을 시켜줄 필요가 있어요. 즉 이제 이렇게 한 다음에 result라고 해서 user DAO 한 다음에 register를 실행해주면 되는 거죠. 이렇게 아주 깔끔하게 실행이 가능하죠. 이건 user password 1으로 바꿔주시면 되고요. 왜냐하면 이제 두 패스워드가 같다는 것이 증명이 되었기 때문에 여기까지 왔을 땐 이제 두 중에 뭘 넣든 간에 상관이 없을 거예요. user password 1이든 2든 간에요. 그 다음 이제 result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지겠죠. 이제 만약에 result가 1이라면 이걸 그대로 복사하셔서 넣은 다음에 이제 이 경우에는 성공 메시지겠죠. 이렇게 성공 메시지로 넣어준 다음에 회원가입에 성공했습니다라고 출력해주면 되겠죠. index.jsp로 이동해 줄 수 있도록 하면 될 거예요. 그 다음에 그렇지 않은 경우는 이제 이걸 그대로 복사해서 그냥 간단하게 오류 메시지로 이미 존재하는 회원이라고 알려주면 되겠죠. 이렇게 한 다음에 join.jsp로 이동시켜주면 될 거예요. 이렇게 깔끔하게 간단하게 한 개의 user register, 사용자가 실제로 회원가입을 시도할 수 있도록 이렇게 register를 담당하는 servlet을 하나 만들어 준 거고요. 이제 보면 이렇게 user DTO에 user profile이 있는 걸 알 수가 있는데요. 이제 이거 같은 경우는 프로필 사진인데 프로필 사진 같은 경우는 이제 체크하는 부분을 없애주도록 할게요. 왜냐하면 이제 프로필 사진 같은 경우는 개인이 자기 사진을 넣을 수도 있고 안 넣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등록을 하고 싶으면 하고 안 하고 싶으면 안 하는 걸로 진행하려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프로필 사진 같은 경우는 필수 요소로서 넣지 않도록 할게요. 아무튼 이제 이렇게 간단하게 이 컨트롤러 역할을 하는 하나의 servlet을 만들어 준 거고요. 이제 이렇게 web content 폴더 안에 있는 web info 폴더로 가보시면은 지금 이렇게 라이브러리 폴더밖에 없을 건데요. 이제 여기다가 한 개의 XML 파일을 만들어 줄게요. 아래에 들어가신 다음에 XML 파일 만들어 주시고 그 이름은 web.xml이라고 만들어 주겠습니다. 이제 이거 같은 경우는 서버와 관련한 환경 설정을 해주는 건데요. 이러한 web.xml 파일은 그냥 만들 수도 있기는 한데요. 그냥 제가 직접 입력하는 것보다는 Eclipse 안에서 알아서 만들어주는 걸로 그냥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그냥 dynamic web project 하나 만들어 주신 다음에 그냥 이런 식으로 example이라고 대충 만들고, 만들 때 이렇게 web.xml 파일을 만들 수 있도록 finish 버튼을 눌러서 만들어 주시고, 이제 그냥 그 안에 있는 web.xml 파일을 일로 옮겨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대체해 주도록 하고 이렇게 들어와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여기 display name 같은 경우는 user chat라고 우리 프로젝트 이름으로 바꿔주셔야 되고요. 이제 아래쪽으로 내려와서 servlet을 만들어주면 됩니다. 이제 servlet 같은 경우는 우리가 방금 전에 만들었던 user register servlet을 이렇게 servlet 이름으로서 넣어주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이제 servlet 클래스 같은 경우는 이렇게 클래스 또한 마찬가지로 user 패키지 안에 있는 user register servlet이라고 넣어주면 되겠죠. 우리가 만든 거 그대로요. 그 다음에 이제 servlet mapping을 해주면 되는 건데요. 이제 실제로 사용자가 어떤 URL을 거쳐서 이 servlet에 접근할 수 있는지 만들어주면 되는 거죠. 이렇게 servlet name으로는 user register servlet이라고 넣어주시면 되고요. URL 패턴 같은 경우는 user register라고 한번 넣어주겠습니다. 즉 이제 이렇게 해줌으로써 사용자가 이제 이 register에 이 servlet에 접근을 할 때는 이 user register라는 곳에 어떤 post 메시지를 보냄으로써 실제로 사용자 정보를 등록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즉 이제 이렇게 간단하게 web.xml 파일에 우리가 만들어준 servlet 정보를 입력해 줌으로써 이처럼 회원가입에 필요한 모든 servlet 및 데이터베이스 접근 객체를 개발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제 실제로 회원가입이 가능하도록 클라이언트 통신에서 회원가입을 진행하도록 만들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이번 시간엔 이렇게 회원과 관련한 데이터베이스 프로그램들을 개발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